예레미야 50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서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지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숫염소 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지난 몇 주 동안 우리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통해 하나님을 거역한 유다 백성들을 비롯하여 애굽과 블레셋, 모압과 암몬과 에돔, 다메섹, 게달, 하솔, 엘람 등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심판의 하나님을 묵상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그동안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셨던 바벨론마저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만약 입만 열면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만을 전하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있는 그 당시 유다 백성 중 한 사람이었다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만약에 제가 한두 번도 아니고 매주 설교 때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만 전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실까요? 예레미야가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기간은 약 40년 정도 됩니다. 만약 40년 동안 매주 설교 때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만을 전하는 목사님이 계신다면 그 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아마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거나 목사님을 쫓아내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생각하면 여호야김 왕과 고관들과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미워하고 죽이려 했던 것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그들이 듣기 원하던 메시지는 위로와 사랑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들을 바벨론의 위협으로부터, 주변 나라의 위협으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하나님만을 원했습니다. 심판의 하나님, 그런 하나님은 필요 없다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그렇게 반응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늘 함께 계시는 하나님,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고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좋은 것으로 우리를 만족시켜 주시는 하나님, 모든 어려움과 환난에서 구원해 주셔서 만사형통하게 해주시는 그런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랑의 하나님에 대해서만 말씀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모든 영혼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선악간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온 땅과 열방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궁극적인 목적은 구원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10절 중에서 처음 세 절인 1절에서 3절과 마지막 세 절인 8절에서 10절은 바벨론의 심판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있는 네 절인 4절에서 7절 말씀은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의 구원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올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 연합하라 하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6절에서는 그들을 내 백성이라 부르시며 잃어버린 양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잃어버린 양떼를 하나님께서 다시 찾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마치 계란의 흰자 사이에 노른자가 들어있는 것처럼 심판의 말씀 사이에 구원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심판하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 애가 3장 33절에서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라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이 때문입니다. 고난을 통해 우리 안에 깊이 침투해 뿌리 내리고 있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삶을 지배하여 쓴 열매를 맺게 만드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되지 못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게 만드는, 교회를 오래 다녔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뭔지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알지 못하고 여전히 옛사람의 모습으로 옛사람의 삶을 살고 있는 우리 안에 깊이 침투해 있는 세상적인 요소들, 애굽의 요소, 블레셋의 요소, 모압과 암몬과 에돔의 요소, 다메섹, 게달, 하솔, 엘람의 요소들을 제거하시고 마지막에 바벨론으로부터 우리를 완전히 구원하여 내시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바벨론은 이 세상의 권세 잡은 자 사단의 권세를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 가득한 사단의 권세의 영향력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삶의 고난의 시간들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고난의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답게 만드시고 하나님 사람답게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본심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본심을 가장 잘 알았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만큼 고난에 정통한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고난에 대한 사도 바울의 생각을 표현한 구절들이 많이 있는데 몇 구절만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 18절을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받아야 한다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1장 8절에서 9절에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말하면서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허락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1장 29절에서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를 주신 이유가 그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 예수님을 믿을 뿐 아니라 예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되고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고난도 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5절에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해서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고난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야고보는 야고보서 5장 13절에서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우리는 기도하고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갈 수 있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도 이렇게 권면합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 말씀하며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나온 삶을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어려운 시간들을 지나오셨을 것입니다. 10년, 20년, 30년, 40년 신앙생활 하면서도 어려움을 당했고 그 이전에도 우리의 삶 속에 수많은 어려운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 어려운 시간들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찾게 되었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을 해왔던 시간들은 쉬운 시간이었습니까? 그 시간 또한 쉽지 않은 시간들이었겠죠. 그 모든 시간들을 돌아보면 그 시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게 되었고 우리가 그래도 이전보다는 더 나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케 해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서 성령께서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여러분, 우리 앞으로의 삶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왔기 때문에 우리의 남은 삶은 평안할까요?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제가 40년 신앙생활했고 30년 사역자로 살았기 때문에 제 남은 삶은 좀 편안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어쩌면 남은 삶 또한 지금까지 살았던 삶보다 더 힘든 삶을 살게 되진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마지막 날이 가깝습니다. 마지막 날 환난의 때가 가까운 것 같습니다. 날씨만 봐도 더 더워져서 살아가는 게 점점 더 힘들어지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이 가까울 때 어쩌면 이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하신 말씀이 우리를 향한 말씀이 아닐까. 장차 받을 고난 두려워하지 말라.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극한 고난 가운데 시험에 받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생명의 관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런 고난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본심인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과 유다를 심판하시고 주변 나라들을 심판하시고 바벨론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본심인 것입니다. 그 본심을 가장 잘 표현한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5절과 하반절과 6절 상반절이 아닐까 싶습니다. 계란의 흰자위와 노른자위 사이에 이 포함되어 있는 이 4절에서 7절 그 가운데 또 한가운데 이 말씀이 있습니다. 5절 하반절과 6절 상반절을 보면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 연합하라 말씀하시며 6절에 내 백성 이런 잃어버린 양떼를 다시 찾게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영원히 하나님과 연합되게 하셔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언약인 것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 영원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것. 영원한 언약으로 영원히 하나님과 연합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하나님의 모든 심판을 다 받으신 것입니다. 그것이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도 그 때문인 것이죠. 오직 예수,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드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고난의 시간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본심을 기억하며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고난의 시간들을 통해 더욱 하나님과 연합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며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깊이 알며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수많은 고난들을 허락하셨고 또 우리의 남은 삶 속에서도 우리가 또 감당해야 될 고난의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의 시간들이 지금의 우리를 만드셨고 또 앞으로 우리의 삶의 고난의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닮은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남은 삶, 하나님께서 어떠한 삶을 허락하시든지 묵묵히 그 고난의 시간들을 감당해 가며 그렇게 살아가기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고난의 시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셔서 우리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 주시는 모든 시간들을 넉넉히 감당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기로 다시 한번 결정하시면서 주님의 은혜 구하면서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